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굿모닝 밥상의 미디어 봉사단 최성윤입니다. 아침에 식사는 맛있게 드셨어요? 드시는 약은 잘 챙겨 드셨는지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시작해 보실까요? 청춘이라는 말 좋아하시죠? 어르신들께 좋아하는 노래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청춘을 돌려다오를 좋아하신대요. <laughs> 그만큼 나이가 들어도 정정하게 살고 싶다는 뜻일 거예요. 정정하다의 참 뜻은 무엇일까요? 몸이 튼튼하고 기운이 팔팔하다, 뭐 이런 뜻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정자처럼 사방이 이렇게 시야가 열려 있고 안이 넉넉하게 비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태주 시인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귀한 세 가지의 잉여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잉여 시간 첫 번째는 저녁 시간입니다. 온종일 일하고 퇴근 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잉여 시간은 겨울입니다. 겨울에는 아무래도 밖에서 보내는 시간보다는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일까요? 옛날에는 겨울이 농한기이기도 했잖아요. 저도 어렸을 적에 선생님이 방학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뀔 것이다 라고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어, 세 번째 잉여 시간은 노년기입니다. 노년기야말로 정말 자신의 삶을 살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 공감합니다. 문제는 이 중요한 시기에 대부분 용기를 잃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꿈을 갖기에는 너무 늦었지. 늙어서 이제야 뭘 하겠어? 이대로 살다가 조용히 가야지 등 대부분 노년기에 생각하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말이 나왔어요. 잘 노는 시니어가 아름답다. 잘 노는 시니어가 건강하다입니다. 우리는 잘 놀아야 합니다. 잘 노는 시니어는 치매에 걸리지 않습니다.
어, 최고의 노후복지는 무엇일까요? 건강도 건강할 때 지켜야 합니다. 건강을 잃고 난 후에는 회복하기가 참 어렵죠. 오늘은 치매 예방 십 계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치매에 안 걸리고 정정한 삶이 될 것 같아요. 치매 예방 십 계명의 첫 번째 단계는 하루를 즐겁게 웃고 시작하자입니다. 우울하면 내 활동이 둔해지고, 어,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관리를 잘하자. 하루에 사 회 한 번 양치할 때마다 삼 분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삼백을 삼가라인데요. 소금, 설탕, 밀가루입니다. 또 네 번째는 좌뇌와 우뇌의 균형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던 오른손과 왼손을, 어, 적극적으로 사용하자입니다. 다섯 번째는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취침하고 일곱 시간 정도는 잘 자는 것입니다. 또 여섯 번째는 먹는 거, 육류, 생선, 과일 등 골고루 균형 있게 식사하는 겁니다. 또 일곱 번째는 손끝 박수, 손가락 박수, 손바닥 박수 등 박수도 여러 박수 있잖아요. 그런 건강 박수를 생활화하면서 잘 재밌게 지내는 거죠. 여덟 번째는 팔을 많이 움직이는 운동을 하자. 또 아홉 번째는 하루 백 자를 쓰고, 어, 글씨를 안 쓰다 보니까 내 이름만 쓰려고 그래도 손이 떨려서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써지는 경우가 있는데 하루 백 자 정도는 꾸준히 쓰는 습관, 또 하루 천 자 정도 글을 읽기, 그리고 만들기 등 머리를 쓰는 여가를 갖자입니다. 또 마지막 열 번째는 좋은 친구를 사귄다. 이 치매 예방 열 가지를 잘 실천하신다면 치매에도 안 걸리고 정정하시고 멋진 시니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노년을 같이 응원합니다. 어, 저는, 어, 이렇게 나이 먹어서 잘 지내는 거야말로 정말 내 삶에 제일 엑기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우리 시니어들이 잘 놀고 하루하루가 즐거울 때 젊고 아름다운 그런 삶이 될 것 같아요. 시니어 아나운서 최성윤이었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